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요 시멘트에다가 이거 홈을 좀 파야 돼. 그래서 이제 최 팀장님이 요 홈파기로 이제 밀고 나가주시고, 그리고 송대리?
예, 맞습니다.
예, 송대리가 파기함마로 깨고 나가주면 돼요.
네,
작업이. 그래서 5라인 정도 만들어야 되니까 그렇게 작업을 좀 해달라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바로 시작해주세요. 네. 자, 이제 송대리, 요 이제 팀장이 까고 왔잖아.
네네.
요 자리를 파기함마로 까고 나가면 돼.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할 수 있겠지?
네.
오케이, 고! 뭐하냐?
쉽지가 않네요.
아니, 뭐하는데? 오, 오케이, 오케이. 자, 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래가 언제 깔라가는데, 이래가. 아니, 오늘 이거 하나 깨고 집에 갈 거야?
쉽지가 않네요. 죄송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당비가 얼마인데 지금?
죄송합니다.
이거 빨리 이거 쓰레받기로 다 쓸고 지저분한 거.
예, 예. 네.
빨리.
안녕하십니까, 공구브라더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요 뭐 소개 한번 먼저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저는 메타보 송홍범 팀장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제 지난번 편에 메타보 전시장에 와서 메타보의 여러가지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리고 메타보 전시장의 사용 목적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렸던 적이 있었잖아요. 이제 그 영상을 보시고 나서 메타보의 많은 제품들 중에서도 메타보 홈파기, 이제 콘크리트 홈파기에 대해서 조금 더 보고 싶다, 조금 더 알고 싶다, 조금 더 설명을 듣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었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근데 이게 이제 저희가 영상을 찍다 보면은 이 홈파기를 까가지고 보여드리는 거는 너무 쉬워요. 근데 지금 이렇게 <laughs> 시멘트도 준비를 해야 되고요. 이렇게 자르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영상은 간단해 보일 수 있지만 이 준비해야 되는 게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또 이렇게 메타보 이제 본사에서 이렇게 또 협찬을 해주셔서 오늘은 이제 홈파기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집중적으로 보여드리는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하거든요.
네네.
예, 준비되셨습니까?
아주 잘 오셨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제 홈파기에 대한 사용 방법, 어떻게 작업이 되어지는지, 그리고 메타기 홈파기만의 또 장점이 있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팀장님하고 같이 한번 설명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이 이제 메타보 제품이고요. 그리고 콘크리트 홈을 팔 때 사용하는 콘크리트 홈파기인데 모델이 어떻게 되죠?
MFE40입니다.
MFE-40이라는 모델이고요. 뒤에 40이 꼭 뭔가를 의미할 것 같은데,
그렇죠. 깊이가 40mm까지 들어간다는 의미.
아, 그러니까 홈을 팔 수 있는 깊이가 40mm까지 작업이 가능하다, 이런 말씀이시잖아요.
네네. 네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우리가 이제 홈파기를 준비를 해놨는데 바로 이제 작업을 하면서 메타보의 어떤 특징이 있고 홈파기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
네.
자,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 홈파기라는 게 메타보뿐만 아니라 타 브랜드에서도 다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메타보만의 장점이 있다라고 하는 게, 일단 저희가 인트로에서 일부러 어떻게 보면은 어떤 이야기를 할지에 대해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인트로를 만들었었는데, 일단 일반 홈파기는 이렇게 일반 5인치 다이아몬드 날, 마른 날을 두 개를 장착해서 폭을 조절을 해서 절단하고 나면은 파기함마로 그 절단된 모재 부분을 깨고 나가야지만 작업이 완성되는 방식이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그랬을 때는 저희가 이제 인트로를 보셔서도 아시겠지만 먼지도 많이 생기고 쓰레받기 가져와서 치워야 되고 이렇게 일들이 많단 말이에요.
네네. <laughs>
그리고 꼭 인부가 한 명 더 있어야지만 작업이 원활하게 되고, 근데 지금 인건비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메타보가 정말로 괜찮은 해결책을 들고 왔다라고 해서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거고, 그러면 왜 메타보 홈파기가 특징이 있냐면은 이거 한번 자, 말씀 한번 해봐 주시겠어요?
저희 메타보의 홈파기는 날이 특별합니다. 타사 같은 경우는 한 날 한 날을 작업을 하셔서 결국은 이걸 두 날로 만드시는데, 저희는 이 한 날 한 날을 두 날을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이 날을 끼우셔서 홈파기를 사용하시면 정으로 깨실 수도 필요가 없이 깨고 나갑니다.
그죠. 한 번에 다 해결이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일단은 메타보 홈파기 같은 경우는 파쇄 작업을 하지 않고 그대로 다이렉트로 갈 수 있는 날이 두 가지가 나오고 있죠.
두 가지가 나오고 한 날 한 날을 붙여놓은 두 날.
요건 지금 폭이 어떻게 되죠?
폭이 이제 이걸 작업하시면 18mm까지 작업이 되십니다.
예, 그러니까 폭이 18mm, 예, 3중날은 28.5mm.
요거는 28.5mm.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의 폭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지금 이야기만 들어서는 좀 믿기지가 않는데 바로 한번 작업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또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요?
네네. 네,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장착을 하실 때 가장 기본적으로 축을 넣으셔야 되는데 축에 이렇게 홈이 파져 있습니다.
네.
이 홈과 여기에 모양을 먼저 맞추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모양을 정확하게 11자로 해주시면 좋고요.
네.
날을 축에다 넣으시고,
이 지금 이 메타보 기계를 기준으로 이렇게 지금 글자가 적혀 있는 부분들이 이 위쪽을 향해야 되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11자를 잘 맞추셔서 여기다 넣게 되면 이렇게 홈이 딱 맞아 들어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흔들리지 않고 잘 장착이 됩니다.
네, 고정이 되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와샤를 넣으시면 됩니다. 와샤는 하나당 폭이 6mm입니다.
그러면 지금 결론적으로 이 와샤를 이용해서 이중날의 위치를 여기 안에서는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겠네요.
네네.
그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 너트를, 예.
여기 뒤에 그라인더처럼 여기 락 버튼이 있습니다.
예.
이 그라인더를 개조해서 만든 기계이기 때문에 이 락을 잠그시고 누르신 상태에서 이걸 돌리시게 되면,
그렇죠. 예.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잠겨지거든요.
그리고 딱 잠겨졌을 때 이걸로 한 번 더 살짝 조여주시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일단은 이렇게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저희가 처음에 설명을 드렸을 때 모델이 끝에 40이 붙어서 홈을 팔 수 있는 시멘트의 깊이가 4cm까지 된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일단 지금은 세팅을 어느 정도로 하고 작업을 해볼까요?
지금은 풀입니다.
풀로 이제 4cm까지 작업이 가능한, 여기 뒤에 보시면 지금 10mm, 20mm, 30mm, 40mm 이렇게 제가 지금 홈을 파고자 하는 깊이를 설정할 수 있는 요 버튼이 있고요. 바로 작업을 한번 해볼까요?
예. 그리고 이 작업을 하실 때는 항상 먼지가 많이 날리기 때문에 청소기를 꼽으시는 걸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그 부분도 제가 작업을 하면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아, 이거 무조건 청소기를 꽂아야 되겠네요.
맞습니다. <laughs> 청소기를 무조건 꽂으셔야 됩니다.
아, 금방 이렇게 작업을 해봤는데요. 이 지금 먼지가 나는 정도가 정말로 많이 나거든요. 이 아무래도 시멘트를 그냥 두 손으로만 절단하는 게 아니라 가운데까지 다 밀면서 가기 때문에 이만큼 먼지가 많이 생기고, 청소기를 연결해서 사용하면 좋다고 하니까 청소기를 연결해서 한번 사용해볼까요?
네네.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청소기를 연결했는데요. 청소기를 연결하지 않았을 때랑 이렇게 연결했을 때랑 지금 화면을 제가 이렇게 두 개로 띄울 테니까 <laughs> 비교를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자, 청소기 연결해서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야, 지금도 빨아당기고 있는 거죠?
그렇죠.
와, 금방 이제 영상으로 딱 비교가 되실 것 같은데 청소기를 연결하고 안 하고가 하늘과 땅 차이인 것 같습니다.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예.
예.
진짜 수고하셨어요.
<laughs>
그리고 지금 이중날이 어떤 역할을 해주고 제가 왜 지금 메타보 홈파기를 설명을 드리는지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 저희가 이게 지금 인트로에서 일반 두 날로 자르고 나서 가운데 이제 파괴한마로 파괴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메타보에서 나오는 이중날로 작업을 했는 모습이거든요.
대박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네.
이게 지금 얘기해 주는 게 이렇게 된다면 혼자서 그냥 청소기 하나 들고 올라와서 홈파기 하나로 쭉 밀고 나가면 굳이 뒤에 파괴함마 들고 와서 깰 사람도 필요 없고 세레바퀴로 청소할 필요도 없고 먼지가 거의 안 나니까.
그렇죠. 그렇죠. 인건비도 줄이시고 시간도 절약하시고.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 메타보의 날이 메타보에 장착이 되었을 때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요. 혹시나 지금 자기가 홈을 팔려고 하는 사이즈가 28.5mm도 있다고 하는데 28.5mm도 저희가 작업을 해서 폭을 비교를 한번 해봐드리도록 하죠. 예, 예, 날을 교체하겠습니다.
날을 교체하겠습니다. 일단 위험하니까 예, 코드를 빼겠습니다.
코드는 무조건 빼고, 예. 위험하니까 날을 교체하실 때는 무조건 코드를 빼고 교체해 주시면 좋거든요. 자, 이제 이번에는 날을 3중날로 바꿨고요.
8.5mm.
28.5mm의 폭을 홈을 팔 수 있는 날로 교체를 했고, 또 똑같이 작업을 했을 때 비교해서 저희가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 네, 작업 한번 해봐 주십시오.
예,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이렇게 세 가지의 경우로 제가 잘라봤습니다. 3중날로 잘랐고, 옆에는 지금 2중날, 그리고 옆에는 일반 타 브랜드들의 홈파기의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는데, 이렇게 보시면 대충 지금 메타보의 홈파기가 어떻게 작동이 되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 한눈에 와닿으실 것 같거든요.
그러시죠.
근데 이거 작업하신다고 진짜 수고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이제 이렇게 대충 보셨으니까 저도 직접 제가 한번 체험을 해보면서 제가 느끼는 점을 또 저희 시청자분들을 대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예.
세 날로 하시겠어요? 두 날로 하시겠어요?
그래도 뭐 세 날이 안 낫겠습니까? 예, 한 번에 최고 강한 걸로.
알겠습니다. 예.
자, 이제 제가 폭을 28.5mm까지 홈을 팔 수 있는 3중날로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콘크리트 작업을 하실 때 꼭 보안경은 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그래도 혹시나 콘크리트 파편이 튀어서 눈으로 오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보안경을 껴주시고요. 제가 한번 잘라보면서 또 느낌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갑니다. 자, 이제 제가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해봤는데요. 여기 지금 작업된 모습을 보시면 두 날로 자르고 나서 지금 깨는 행위를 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홈이 파지거든요. 그리고 밀릴 때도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요. 부드러운 느낌. 3중날이면 부하가 많이 받을 텐데도 메타보 홈파기로 제가 직접 시멘트를 밀어보니까 굉장히 부드럽게 밀렸거든요. 자, 이제 이렇게 오늘은 메타보 홈파기를 팀장님과 함께 같이 사용해 보면서 어떻게 작업이 되는지 이제 대충 아시겠죠? 이 정도 보셨으면. 그래서 이제 이렇게 홈파기를 저도 한번 써봤는데요. 일단은 너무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진짜로 일반 홈파기로 자르고 나서 깨는 작업까지 하려고 하면은 이중고가 지금 필요한 상황인데, 메타보 홈파기에 이중날이나 삼중날만 있다면 한 명이서 작업이 다 가능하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리고 혹시 작업을 해봤는데 이 메타보 홈파기만의 또 다른 장점이 또 있을까요?
저희가 생각하는, 메타보가 생각하는 전동공구의 가장 먼저는 안전성입니다.
그렇죠.
예.
안전이 제일 중요하죠. 무조건. 예.
안전이 제일 중요한데 저희 홈파기에는 restart protection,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laughs> 맞습니다.
네. 예, 저번에 제가 왔었을 때 그라인더 할 때, 예, 예.
예, 정확하십니다. 예, 저희가 이 restart protection이 들어가 있는 기능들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안전성을 더 추구하고 예기치 못한 전원이 들어왔을 때 시작을 방지하는 기능입니다.
그렇죠. 이제 이 전원을 눌러서 돌아가고 있다가 차단기가 떨어졌건 콘센트가 빠져서 이게 저절로 전원이 차단돼서 멈췄을 때 혹시나 꼽는 사람이 모르고 그냥 꼽아버리면 돌아가게 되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는데, 이 메타보 제품은 그렇죠.
작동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코드를 꽂더라도 스위치가 눌려 있다 할지라도 작동이 안 되어서 안전하게 지금 사용자를 보호해준다는 이야기잖아요.
예. 그렇죠. 네네.
예.
특히 여기 홈파기 같은 경우는 혹은 그라인더 같은 경우 이 락을 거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락이 걸렸을 경우 메인 셔터가 떨어졌을 때, 그리고 예기치 못하게 갑자기 들어왔을 때 홈파기가 돌거나 그라인더가 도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럼 굉장히 위험하죠. 예.
그런 예기치 못한 시작을 방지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아, 메타보가 근데 제가 저번 편에서도 너무 많이 와닿았었던 게 뭐 제품이 좋고 이런 것도 컸지만 사용하는 유저들의 안전을 정말로 가장 먼저 생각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정말 많이 받았었거든요.
네네. 네네네.
이 지금 홈파기에도 그런 기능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기능은 메타보의 모든 그라인더는 그라인더를 개조해서 만든 홈파기이기 때문에 그라인더는 마라톤 모터가 들어있습니다.
네.
이 마라톤 모터가 뭐냐면 메타보가 특허를 받은 기술인데요.
네.
더 길어진 작업시간 그리고 더 강력한 파워를 낼 수 있는 모터를 모든 그라인더에 달아놨습니다.
제가 이제 이 저희 영상을 찍으면서 한 번씩 말씀드렸는데 이 정격 시간이라는 게 있거든요, 모든 공구는. 근데 지금 이 메타보 공구 같은 경우는 타 브랜드의 모타들과 다르게 마라톤 모타를 장착을 해서 정격 시간이 동급 타 브랜드 대비 길다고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잖아요. 예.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하면서 느꼈는 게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예.
내가 다른 브랜드 홈파기를 가지고 있는데 날만 이거 메타보 거 3중날 사서 쓰면 되지 않느냐. 근데 예, 근데 그렇죠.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시죠. 예. 근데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한 이유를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지금 내경이 22.3이기 때문에 내경이 22.3은 메타보 이제 그라인더 유럽 기준에만 맞기 때문에 그래서 메타보에만 맞는 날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또 이 삼중날을 작동시키려면 일반 모타로는 이만큼 부하를 버티기 힘들 것 같다 생각 많이 받았거든요.
맞습니다. 예예.
그래서 이런 모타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게 작동이 가능하고, 제가 지금 보통 일반 브랜드들의 홈파기는 이렇게 마른날 두 장을 꽂아서 사용밖에 할 수가 없는데, 메타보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이중날 삼중날로 작업을 해서 파쇄함마로 작업하는 행위를 안 하고 바로 one shot one kill로 작업이 가능한데, 혹시나 더 넓은 폭을 사용하고 싶을 때는 메타보는 이 날을 사용할 수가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메타보는 이중날, 삼중날로도 쓸 수가 있고, 혹시나 더 넓은 폭을 작업하고 싶을 때는 마른 날을 쓸 수가 있는데, 보통 마른 날을 보시면 안에 이렇게 링이 들어있을 거예요. 그 링을 빼시면 이 메타보 홈파기에 맞거든요, 사이즈가.
네네. 그리고 이렇게 일반 날 두 장을 끼셨을 때는 폭은 35mm까지 가능하십니다.
네. 그렇죠. 최대 35mm까지 절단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홈을 팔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네네.
자, 그리고 지금 소비자분들께서 그리고 사용하고 계시는 유저분들께서 정말로 궁금해 하실 법한 게, 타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이 날을 장착해서 얼마만큼의 양을 작업할 수 있는지 스펙이 정확하게 잘 안 나와 있더라고요.
예. 네네.
근데 이 메타보 같은 경우는 그런 데이터가 어느 정도 있나요?
저희는 기준은 이제 100m로 잡고 있는데 스킬 혹은 모재 같은 경우가 단단하지 않으면 더 많이 작업을 하실 수 있고, 더 단단하게 되면은 100m보다 예, 좀 줄어들 수도 있고.
또 좀 줄어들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지금 삼중날로 작업했을 때 기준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이만큼 부하를 많이 받는 날을 장착했을 때 지금 홈을 팔 수 있는 길이가 대략적으로 100m 정도까지 작업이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아, 그럼 100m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업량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이때까지는 제가 너무 좋은 이야기만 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제가 조금 안 좋은 이야기를, 예, 제가 지금 사용을 해봤을 때 일단 첫 번째, 이 날이 좀 비싸지 않습니까?
아유, 예, 그럼요. 좀 비쌉니다.
이 날이 지금 삼중날 같은 경우가 10만원 후반 정도에 가 있어요, 구매 가격이. 근데 또 구매를 했을 때 날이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날은 별도 구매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예. 별도로 구매해야 되는데, 그 이유가 이렇게 날의 종류가 여러 가지다 보니까 어떤 날을 사용하실지 모르다 보니까 구매를 하시는 분들의 취향에 맞게끔 날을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던데, 그 부분이 조금은 저는 아쉽더라고요.
근데 이게 사실 이 작업이라는 거는 시간에 비례하는 거고 사람을 편하게 하는 거고, 내가 사람을 한 명 쓰지 않았을 때 그만큼 경제적인 이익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사실 인건비가 10만 원대 후반을 쓴다고 한들 한 명을 줄일 수 있다면 그것보다 훨씬 많은 경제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죠.
아, 그렇죠, 그렇죠. 야, 대답을 잘해 주시는데요.
아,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이게 제가 사용을 해봤을 때 먼지가 많이 났었는데, 지금 저희가 이거 메타보 청소기 연결했잖아요.
네네.
이 청소기 같은 경우는 신기한 게 작동이 되면 저절로 청소기가,
예, 자동 필터 털이 기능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부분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사용하시려고 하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도록.
아, 예.
자, 그러면 아까 그 청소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이런 홈파기 같은 분진이 많이 나는 전동공구는 청소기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코드를 꽂으실 수 있고요.
그러니까 아까 여기에 딱 코드가 꽂히더라고요, 청소기.
네네.
예.
예, 그래서 코드선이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청소기 같은 경우는 필터를 자동으로 털어주는 오토 클린 시스템인데, 보여드리게 되면
네. 네. 아, 이게 지금 사용을 하다 보면은 만약에 먼지가 적정 수준에 좀 들어왔다고 가정했을 때 저절로 털어서, 네.
네네. 네네네. 필터에 먼지가 붙어 있으면 흡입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그 필터를 털어줘서 먼지를 아래로 내려주고 흡입력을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떨어지죠, 떨어지죠. 예. 이야, 사람이 일일이 빼서 안 털어줘도 된다는 이야기네요.
그렇죠. 나중에 이제 먼지를 모아서 버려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게 아까 전에 보니까 이게 딱 작동이 되어지는 순간에 저절로 또 얘가 알아서 돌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이게 AR 시스템이 들어가게 되면 원래 AR로 놓게 되면은 일단 먼저 한번 털어줍니다.
네. 네.
그리고 사용을 하다 보면은 얘가 같이 돌게 되고 어느 정도 필터에 먼지가 쌓이게 됐을 때 얘가 또 자동으로 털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네. 네. 와. 자, 지금 요렇게 연결을 하시면요, 제가 굳이 청소기를 on 하거나 off 하지 않아도 여기에 연결된 제품이 작동이 되는 순간에 저절로 돌아가고, 그리고 돌다가 만약에 먼지가 어느 정도 찼다고 싶으면 자기가 또 알아서 털어주고, 그리고 이 전원이 놓게 되면은 알아서 또 멈춰주고, 이런 시스템이잖아요.
그렇죠. 털어주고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아까 전에 이게 홈파기를 할 때 보통 청소기 용량을 작은 걸 쓰면은 콘크리트 가루를 빨아 당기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맞습니다. 예.
이 제품은 지금 충분히 빨아 당기는 것 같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같이 홈파기를 한번 보여봐 드렸는데 오늘 어떠셨어요?
<laughs> 갑자기 당황스럽게.
<laughs> 예.
오늘 너무 일단 즐거웠습니다.
진짜가요?
아, 예, 그럼요. <laughs> 고생은 좀 했지만.
<laughs> 굉장히 힘들으셨을 것 같은데.
<laughs> 네, 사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예, 맞습니다.
네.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날씨가 또 오늘 좀 도와줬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공구브라더스와 함께해서 너무나 재밌었고, 홈파기 영상을 보신 분들이 꼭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아, 감사합니다. 예. 네. 그렇죠. 왜냐하면은 제가 오늘 홈파기를 찍기 위해서 이렇게 선택했는 이유도 유튜브에 홈파기에 대한 설명이라던가 뭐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가 잘 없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제가 무조건 이거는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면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달려왔고 촬영을 협조를 해주셔서 이만큼 다 준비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혹여나 이 영상을 보시더라도 아, 나는 더 이해가 필요하다, 더 내가 만져보고 싶다 하시면 대구에 있는 대구지사 메타보 대구지사의 달성동 258-4번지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laughs> 야, 주소를 정확하게 찍어주시네.
<laughs> 예, 아, 네, 맞습니다.
예.
네, 여기
근데 오늘 제가 와서 놀랐는 게요, 지금 이게 카메라가 잡을 수 있으면 좋은데 <laughs> 지난번 편에 저기 시멘트를 작업을 다 했었거든요.
<laughs>
근데 또 시멘트도 그러니까 또 이렇게, 그러니까 작업자분들이 계속 오시면요, 메타보에서는 시멘트를 계속 만들어 놓을 것 같거든요.
저희가 또 구해왔습니다. <laughs>
맞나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이런 게 정말로 진짜 너무 <laughs> 감동받을 것 같아요, 고객들이.
아, 감사합니다.
왜냐면은 아무래도 저렇게 이제 막 뚫어놨는 곳에 와서 작업하는 거랑 이게 진짜 깨끗한 데 와서 자기가 직접 작업해보는 거랑은 느낌이 또 차이가 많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진짜 너무 감사하고 오늘도 하여튼 저희 영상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홈파기에 대한 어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고, 다음 편에도 혹시나 또 기회가 된다면 또 이렇게 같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고요.
언제든지 놀러 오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하여튼 오늘 이렇게 너무 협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유. 네네.
메타보 화이팅 할까요?
아유, 그럴까요?
예. 하나, 둘, 셋. 메타보 화이팅!
메타보 화이팅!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 <laughs>